에이치씨의 톤업 크림입니다. 이 제품도 그냥 쿠팡에서 샀어요. 에뛰드 제품이거든요. 가격도 되게 저렴하더라고요. 이렇게 아이리쉬 세럼을 써주시면 확실히 눈썹이 고정이 되면서, 그러니까 이 아이리쉬가 굳으면서 좀 이렇게 딱 바짝 쓰거든요. <laughs> 자, 이 제품도 쿠팡에서 바로 제가 주문해서 어제 받은 제품입니다. 단아한 감귤인 척. 마지막으로 여기 손에 아까 묻어있는 립스틱 이렇게 하고, 네, 뭔가 되게 화려하진 않지만 화사한 그런 느낌 주실 수 있는 오늘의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이었어요.